자, 이번에는 마지막 수업의 보너스 수업입니다. 어, 작은 예쁜 꽃을 한번 그려볼까 해요. 이제 꽃은 별로 많이 안 그려봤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화실에서 어, 자격증 과정에 이제 꽃들을 많이 그리는데 거기랑 겹치지 않게 자, 한번 음, 작고 예쁜 꽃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노랑, 노랑을 밑에다 쫙 비벼주시고요. 그 다음에 황토 끝에다가 살짝, 그 다음에 주황을 살짝만 끝에다가, 아시죠? 그 쨍한 노란 느낌 나게 조금만 묻혀주세요. 자, 요거보다 작은 붓 있으면 그걸로 하셔도 돼요. 아이고, 제 손에서 뭐가 묻었어요. 어. 자, 둘, 세 개, 네 개만 그릴게요. 모양이 조금, 이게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온다면, 자, 보세요. 요렇게 하시고 두 개 하고 이걸 돌려가면서 하셔도 돼요. 조금 붓이 커서 물이 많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조그만 붓으로 하려다가 어, 저는 또 조그만 붓이 없는데요 하실까봐 제가 그냥 요, 요 붓으로 하고 있거든요. 자, 하나, 둘, 셋. 요 색이 지금 이쁘게 나왔어요. 좀 물기를 뺐더니 조금 괜찮네요. 자, 노랑에다가 황토에다가 아예 처음부터 많이 만들어 놓고 하셔도 돼요. 음, 주황 살짝 섞어서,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이렇게 제껴진 꽃 그릴게요. 하나, 살짝 밀어서 돌려주셔도 되고, 조금 물이 많이 나왔네요. 요것도 어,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왔는데 요렇게 뭐 꽃 모양이 나오면 참 예쁜데 꽃잎이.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여기다가 이쪽도 하나만 해볼까요? 이쪽에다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세필로 황태 혹은 약엽, 거기다가 녹초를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수감을 조금 섞어주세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 대자를 살짝 조금 섞어주는데 너무 초록초록하지 않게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착 뻗어주셔도 됩니다. 물이 조금 많은데 요거는 옆모습, <clears throat> 옆모습은 살짝 받침을 해주세요. 이 줄기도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시면 좋아요. 좀 잘 안 보이나요? 또 올릴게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수술이 달리는데 이 노란 꽃인데 노란 수술이 많이 달려 있어요. 근데 여기다가 노란색을 또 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황토, 황토에다가 대자를 조금만 섞어주세요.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. 그래서 여기다가 힘을 빼서 이렇게 수술을 그려주세요. 자, 여기도 몇 개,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더 이렇게 올라오게. <clears throat> 아, 이 목, 목감기가 진짜 오래가네. 거의 이제 한 달 돼가는데도 지금 계속 이래요. 지금 처음이에요, 이런 경우가. 아, 목도 계속 까끌까끌거리고 듣지도 않고 뭐 약 먹어도 그때뿐이고 진짜 오래가네요. 목소리가 회복이 안 되네요. 들, 들으시는 분은 얼마나 답답하실까. 자, 그 다음에 요거도 <clears throat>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 수술 사이에 약간 이 줄기색 비슷한, 음, 수술 하나가 이렇게 길게 톡 튀어나와 있어요. 아까 그 줄기 그렸던 그 색상에다가 약엽을 조금 넣으시든지 황태를 조금 넣으시든지 해갖고 조금 약간 파랗게 이렇게 넣어주세요.
얘가 제일 길어요. 길게 올라와 있어요. 그리고 요런 데도 이렇게 막 몇 개씩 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. 이제 그거는 요거는 이제 수술이 아니고 요렇게 길게 나와서 요 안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 것 같아요. 자, 요게 무슨 꽃이냐면 애기 똥풀이에요. 꽃은 되게 조그매요. 근데 이제 제가 줄기를 좀 길게 그렸거든요. 애기 똥풀. 자, 여기도 잎사귀를 조금 넣어줄게요. 황태에다가 녹초, 수감, 그냥 툭툭 쳐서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 잎사귀도 이 줄기에 너무 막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게 모여있게 해주세요. 꽃도 모여있고 요 잎사귀도 좀 모여있고 밀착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에 여기다 글을 한번 써볼게요. 아, 여기 뭐가 묻어서 <clears throat> 이름이 참 그렇죠. 애기 똥풀. 근데 음, 조그만 꽃인데 오히려 그려놓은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조그만 꽃잎이 네 개라는 게 좀 특이하긴 해요. 자, 자, 이렇게 마지막 수업에 이제 보너스 수업까지 끝났습니다. 제가 이제 원래 영상을 한 개 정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좀 짧고 간단해서 음, 보통 강의마다 이제 하나씩을 조금씩 더 집어넣어 드렸어요. 자, 어떻게 수업을 받으셨는지 모르겠고요. 십 강까지 달려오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, 어, 이제 이 단계는 조금 더 복잡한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, 음, 많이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알차게 준비할게요. 어, 그리고 혹시 스무 개 관해서, 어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개인적으로 카톡 주셔도 되고, 음, 그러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혹시라도 지금 배우시면서 아, 수묵 자격증을 따고 싶다, 자격증이 필요하다 하신 분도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십시오. 제 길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자, 캘리 자격증은 있는데 수묵 자격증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이제 저희, 어, 협회에서 발급하는 건 수묵 일러스트 자격증인데 이 급, 일 급이 있거든요. 이제 그것도 궁금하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, 음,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동안 많이 수고하셨고 이 기 신청하신 분들 다른 밴드에서 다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